예, 통합진보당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세월호 참사 100일을 불과 이틀 앞둔 어제 경찰은 40일 전 발견된 변사체가 유병언 씨가 맞다고 밝혔습니다. 검경은 지난 40일 동안 죽은 유병언을 뒤쫓았고 박근혜 대통령은 회의 석상마다 신속한 체포를 지시하며 죽은 유병언의 책임을 추궁했던 셈입니다. 매듭이 풀린 것이 아니라 의혹이 하나 더 늘었습니다. 가족대책위는 엊그제 국회에서 국정조사 평가 발표회를 열어서 89개의 의혹을 제기했는데 이제 90개의 의혹으로 늘어났습니다. 박근혜 정권의 지난 1년 반은 시작부터 의혹 공화국이었고 이제 총체적인 불신 공화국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정권의 출발점이었던 대선 부정선거부터 시작하여 어느 것 하나 속 시원하게 밝히고 해결하지 못한 채 끊임없이 또 다른 의혹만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적폐입니다. 4월 16일 이전과 달라지는 대한민국의 첫 과제는 산처럼 쌓인 의혹들을 투명하고 말끔하게 하나씩 풀어내는 것입니다. 그 시작은 세월호 특별법입니다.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조차 특별법 제정에 대해서 자신의 재량권을 벗어나는 문제라고 털어놓지 않았습니까? 새누리당에서도 대통령의 결단이 필요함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책임의 정점이라며 유병언 씨에게 돌렸던 관심과 시선은 이제 고스란히 박근혜 대통령을 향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내일을 넘겨서는 안 됩니다. 세월호 특별법을 위한 박근혜 대통령의 결단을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이상입니다.